오늘 아침에는 남부지방과 강원도 지역을 중심으로 안개가 꼈습니다. 대관령 지역은 한때 시정이 오백 미터 안팎까지 떨어졌었는데요. 해가 뜨고 기온이 오르면서 안개도 점차 소산되고 있습니다. 한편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조금 더 올랐습니다. 오늘 서울의 최저기온은 십구 점 칠 도로 어제보다 조금 오르면서 아침 기온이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. 그 밖에 전국 대부분 지역의 아침 기온도 십 도를 웃돌았는데요. 다만 대관령 지역은 구 도까지 떨어졌습니다. 주말인 오늘 나들이 하기에도 무난한 날씨가 되겠습니다. 낮에 구름이 조금 지나면서 낮 최고 기온이 어제만큼은 오르지 못하겠는데요. 서울은 이십팔 도로 어제보다 삼 도 정도 낮겠고요. 광주 이십팔 도, 대구 이십구 도로 평년 수준을 조금 웃돌겠습니다. 기온정보였습니다.